응?
콩콩이 막 적었지 너.
안녕하세요.
너 얼마 적었냐? 와.
야, 진짜 나를 이겼다고? 잠깐만.
솔직하게
야, 잠깐만. 야, 이거 오류 아니에요?
이거 말해도 돼요?
나를 이겼다고?
나를 이겼어, 진짜로?
2등 금액만 말해주세요. 2등 금액만. 아, 그래. 3등 금액. 3등 금액만. 아, 원래 경매 금액은 말해주는 게 아닙니다.
맞아요.
경매 금액은
아, 궁금하네.
내가 말해주는 게 아닙니다, 이게.
나를 이겼어?
아, 진짜 돈 많이 썼구나.
야,
14만원?
이건 진짜 양심이 없는데?
3등이 14만 원이야?
14만 원이 양심이 없는데?
아니, 그러면은 4등, 5등은 진짜 누구야?
그니까.
양심이 있어, 4등, 5등?
2등
와, 진짜.
어떤, 야, 진짜 4등 5등은
3등.
아니, 4등, 5등은 진짜로 그냥 공짜로 날로 먹을라 했나봐.
개그지다, 4등 5등은. 개그지야. 아니야, 아니야. 4등 5등은 돈이 없어서 그렇게 낮게 쓴 거겠지. 어떤 그지인지 모르겠지만.
누구냐?
와.
아, 맞아.
지금 말이 없는 분이 한 명 있거든?
그리고 저는 창고만 필요하기 때문에
네.
템만 다 빼고 집을 따로 팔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살게요. 콩콩님 전화주세요.
뭐, 그것도 뭐, 경매 한번 붙여볼까요?
저도 삽니다.
<laughs> 즉석 경매? 아유, 그 와중에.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주인데, 거주인데, 아유.
아니, 저분은 저것 때문에 못 왔네.
아이고. 자, 여튼, 네, 이렇게 해서, 네, 콩콩님 집 구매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자동으로 콩콩님은 두 집 중에 한 곳을, 네, 내놓으셔야 됩니다. 예, 집을 두 개를 가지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내놓으셔야 되는데, 아, 콩콩님 연락드릴게요.
집문서, 집문서. 집문서.
콩콩님 저도 연락드릴게요. 양띵님 전화 받지 마세요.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금만 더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왜요?
미소님, 미소님, 저 지옥 가서 Nether wart 구했어요.
예, 예. 네네. 진짜요? 어떻게 구했어요?
그냥 유적지 찾았어요.
진짜요?
찾아서 딱 들어갔는데 아무도 안 털었더라고요.
오, 다 털어와요, 빨리.
네, Nether wart 지금 27개 하고 소울 샌드 지금 구하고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도박, 그 김에 그럼 도박 한 번 더 해야지.
안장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안장은 뭐, 안.
그 김에 도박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너를 위한 도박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연금술사에 되겠는데 지금 Nether wart가 안정적으로 이 27개나 구해져 있거든요. 블레이즈 막대도 2개 구했어요.
도롱님, 도롱님, 플러스 67,000원?
아, 플러스.
야, 한 번 더 할래. 짜증나.
블레이즈 막대도 지금 2개 있어서
예.
지금 양조기도 만들 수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네, 지금 아, 완전 꿀, 꿀, 핵꿀.
맞다. 다다님은 가셨나, 거기?
지금 야생 가신대요.
가셨대요.
아, 아직 안.
갈려 했는데 그 다른 일꾼분 같이 가려고.
아,
아, 맞다. 일꾼분 지금 뽑아야 되지, 나. 깜빡하고 있었어요. 자, 뽑아볼까요?
이거 soul sand 어디다 둘까요? 매기님?
소울샌드요? 지금 땅 하나 살 거예요.
상자, 예.
잠시만요.
아, 네. 일단 매기님한테 드릴게요. 받아요, 받아요.
예.
Nether wart, nether wart, nether wart, nether wart.
새로운 일꾼.
어,
아껴.
HYURA. 맞죠?
예, 예.
예.
됐다.
H 그거.
초대 완료! 됐다. 이제 들어오시면 될 텐데. 오.
매기님?
잠깐만요, 여러분.
달걀 상자에 넣어놓을게요.
아, 들어가면 돼요?
예.
네.
들어오셔서 빨리 창고 정리하세요.
아이고, 네.
창고가 아주 부족해요.
땅 사면 말씀해주세요.
어디로 살지 지금 고민 중.
가까운데.
어,
나 빵 만들 뻔했어.
어디가 좋지? <clears throat> 4-2?
4-2?
여기 살까요? 여기?
4-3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4-3?
예.
오케이.
어,
우리 바로 뒤쪽이 4-3이에요?
예.
아, 4-3이네.
음.
것 같아요.
4-3 다음엔 6-3이,
4-3, 6-3. 오케이, 일단 4-3부터 살게요.
예.
네.
다이아몬드도 하나 구했거든요, 가서.
5.
됐다, 샀다.
일단 양조기 그거는 어떻게 어디다 놓을까요? 양조기?
4-3? 아니야, 4-3에는 뭐 해야 되지?
Nether wart랑.
새 땅 사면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양조기는. 아예.
잠깐만요.
아, 예.
지금 새로운 일꾼분한테 권한 좀 줄게요.
네.
자, 일로 와봐요, 다들. 다들 일로 와요.
예, 예.
4-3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매기님 어디 계시지?
매기님 블레이즈 막대도 드릴게요.
예.
여기 이쪽에.
됐다. 4-3 다 권한 드렸어요.
매기님 받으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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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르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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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달걀 많네. 케이크 작업해야겠다.
다이아몬드.
달걀 짱 많은데요? 헐.
네, 다 지금 달걀 엄청 많아요. 아, 양동이 드릴게요, 미소님.
네네네.
어디 계시? 아, 저기 계시네.
근데 이거 밀도 필요하고.
뒤에 넣어드릴게요. 설탕.
설탕이 없네, 근데. 아, 설탕 64개 있네.
네, 설탕 많아요. 지금 작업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뭐야? 내가 다이아몬드 넣어놨었는데?
다이아몬드 저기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지옥이 그 뭐지? 유적지가 좀 커서 더 들어가 보려 했는데
네네.
되게 위험한 게 많더라고요.
근데,
블레이즈 그 spawner도 봐놔서 막대가 없으면요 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오케이. 자, 닭농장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좀,
내가 저번에 행복게임 매기님 드렸나?
예, 예.
이거 케이크 어떻게 만들더라?
케이크가 가운데 계란, 4번, 6번 설탕, 1, 2, 3번 우유 양동이,
가운데 계란, 4번, 6번 설탕, 1, 2, 3번 우유 양동이.
나머지 밀.
오케이.
예?
야생 가야 될 텐데. 지금 야생 가야 될 텐데.
유라님 어디 계시지, 지금?
지금 저기 밀 쪽 계신 것 같던데.
거기 창고 정리하시고 이거 드릴게요.
이거 양동이 하나만 더 만들어 주실 분.
여기요.
어우, 감사해요.
저 이쪽 땅 권한 못 받았는데?
어디 계시지?
아니, 난
네, 뭐라고요?
이쪽 땅 권한.
땅 거나 다 줬는데. 아, 그거 땅 거나 제가 창고에 다 넣어놨거든요, 땅을.
아,
그거 빼셔서 다른 분이 주셔도 돼요. 아닌가?
탑 만들어서
안 되나? 안 된다, 안 된다. 내가 줘야 돼. 저 땅, 저 여기 지하에 있거든요?
네, 닭 있는데요.
지하에 가지고 오시면 돼요.
유라님 이거 클릭하면 써지니까 지금 쓰지 말고 이따가 창고 정리하고 쓰시면 돼요.
탑 만들어서 모래도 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갈까요, 그러면?
네, 모래, 네.
유리병 그것 때문에. 지금 다이아가 제가 미소님한테 드린 거 하나밖에 없나요?
창고에 더 있어요. 맨 앞에 창고.
아, 더 있어요? 여기 호박, 여기 농사 한번 쓸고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저 지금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카톡 왔거든요?
뭐라고요? <laughs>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잘못 봤어. 내일도 운동 나오는 줄 알았는데 연락을 내일 준다는 거였어요.
네.
깜짝 놀래라.
아.
아, 깜짝 놀래라. 나 내일도 운동 나오는 줄 알고 진짜 지금, 나 진짜 심장이 너무 두근거렸다, 방금.
<laughs>
오!
왜요?
왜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뭐야.
깜짝이야.
이쪽에 상자 redstone.
나 무슨 일, 우리 밴당한 줄.
우리 호박은 진짜 넓은데 어떡하냐.
누가 땅 권한 좀 주세요.
난, 어떤 거요, 어떤 거?
미소님이 드려야 될 텐데, 상관은.
저한테 와야 돼요. 저한테 가지고 오시면 돼요. 닭농장 있는 쪽으로.
밀, 저기 위에 농장에서 지하로 내려가셔야 돼요. 아니, 호박은 엄청 많네.
아, 근데 가까웠나 봐요, 지역 그게. 되게 유적이, 네네.
아, 거기가요? 네, 거의 좀 막혀 있는 데가 있어서 빈 데로 갔더니, 그리고 누가 왔다 갔는지, 아니, 왔다 간 게 아니라 그 근처에 누가 왔다 갔는지 길이 이어져 있더라고요.
아, 누가 이미 그러 왔던 거네.
그래서 아니요, 그 상자는 안 털려 있었어요.
아, 상자가요?
네, 유적지 상자. 그래서 그냥 그 근처에만 있다가 못 발견하시고 간 거거든요.
아,
아니면 아직 안 왔거나.
유라님 어디 계시지? 땅 문서 여기 있거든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바로 앞에.
저한테 오시면 돼요. 그거 가지시고.
이거, 여기. 3-3이었나?
거기 가야 되는데, 야생.
네, 맞아요. 그거 들고 미소님한테 가시고.
아니, 안 먹어져요. 어머, 어머.
그거 권한 없으면 안 먹어져요, 그 땅에.
땅이라서, 안 먹어져.
네네.
여기, 여기.
나무가 저번에 캐온 게 어디 있더라?
됐죠, 됐죠.
네. 네.
저, 어딘지 아시죠? 저 있는 곳?
여기 위치인가?
나무 다 어디 갔지?
나무 여기 있어요, 여기.
거기 아래,
여기 아래에요?
네, 거기 아래.
어디, 어디, 어디?
예.
아래쪽에 보면은 가운 들어가는
나무, 나무. 아, Thanks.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어디? 아.
여기, 여기.
아이고.
모래 미친 듯이 캐올게요.
네.
미소님 여기 뿌릴까요? 이거 책?
네네.
저 그거 있어야 되는데?
어떤 거요?
야생 이동 그거 하는 거.
이거 하나면 돼요?
여기.
그래서 모래만 캐올 거니, 모래 캐올 거니까.
여기, 여기.
어디?
이거 두 개면 되나? 땅 문서? 맞죠? 이거 좀 다시 갖다 놔주실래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창고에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밀.
광장 갔다가 야생 바로 갈게요, 저는.
네.
모래 캐러. 지금 땅 한 대에다가 매기님 양조기 해서, 아, 모래가 없지, 참. 아, 지금 할 수 있는 거 먼저 농사 해놓으시면 될 것
근데 이거 뭐지?
창고죠.
검은 거, 이상한 거, 코코아 같은 거, 돌. 지옥에서 캔 거.
같아요. 에? 소울 샌드?
아, 그거 좀 부족해요.
좀 부족하다고요? 53개 캐왔는데?
예, 많이. 예. 땅 한 칸을 다 못 채워요.
그거는 시계 치셔서 갔다 오시면 되는데 내가 갔다 올게요.
예.
모래 캐고 나서 일단 네더와트가 27개밖에 없으니까
예. 이걸로만 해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예, 일단 해놓으시고 제가 모래 캐고 나서 갈게요, 바로.
예.
와, 진짜 유적지 발견한 게 좀 대박인 것 같아.
와, 케이크 짱 많아. 그니까요. 딱 연금술 하려고 했는데 딱 바로 나왔어.
게다가 공짜 그것도 있고 직업 공짜 받는 거.
맞아요, 맞아요.
꿀. 티내면 안 되는데.
일단 직업을 좀 포션 많이 만들고 나서 바로 해야 돼요. 바로 하지 말고.
네네. 그럼 저희는 거미눈이 많이 있으면 고통의 포션, 거미눈으로 할 수 있는 고통의 포션 먼저 만든 다음에 설탕이랑 네더와트로 할 수 있는 신속의 포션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네네.
거미눈이 많이 있나? 창고에?
어,
호박 농사 있는데 창고에 좀 있던 걸로 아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닌가? 만드는 법? 달걀 3개. 아니, 아, 달걀 두, 달걀 가운데인가?
달걀 가운데. 달걀 5번, 4번, 6번 설탕.
아,
예.
잘못했구나, 내가.
뭐야?
헐, 나 템창이 꽉 차가지고.
네, 그거 되게 생각보다 많이 먹어서
달걀이 너무 많아, 내 손에. 버릴 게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딱 메꿀 시간도 없어.
거미눈이 지금 4개가 있네요.
4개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은 고통의 포션은 2개 정도밖에 못 만들 텐데.
창고, 창고, 창고.
보통의 포션 2개랑 신 나머지.
새로운 창고를, 뭐야, 이게 우리 닭 나온 것 같아. 이거 우리 닭 아니야, 이거?
어디요?
이거요, 이거.
뭐, 죽여, 죽여. 이 새끼.
<laughs>
얘 왜 여기 있어?
일단 케이크 좀 여기다 넣어놔야지.
모래는 어느 정도가 좋으려나? 많이?
뭐래요?
많을수록 좋겠죠?
일단 무조건 많이 캐갈게요.
오, 이거 빨리 자란다.
어떤 거요? 네, 진짜네. 완전 빨리 자라는데요?
완전 빨리 자라요?
예, 저거 완전 빨리 자라요.
그러면은 그거 다 자라기 전에 소울 샌드 누가 가지러 가야 될 텐데.
근데
제가 갔다 올 거예요, 그냥.
그래도 되고요.
그 시계로 가시는 거 아시죠?
예.
저 이제부터 도박 안 할게요. 뭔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죠?
네.
도박보다 차라리 판매금지가 진짜 훨씬 이득.
네, 맞습니다. 그게 하루에 천사의 집이 3번밖에 안 되는데 3개 이상을 해버리면, 3개 이상을 해버리면 넷 1차? 1일차 이상으로 넘어가서 풀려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shift하고 Q 누르면 시계 뜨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근데, 왜 안 뜨죠?
시계 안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슬래시 시계 쳐도 되는데. 아, 맞다.
아, 진짜요?
아, 그거 슬래시 시계 치면 시계 주던데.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우와!
왜요?
아, 시계 나왔어요.
아, 뭐야. <laughs> 그래, 그래.
시계 없이 했어요?
예.
아, 진짜요? 헐, 찌질하시다.
헐.
와, 나 죽는다.
대박.
헐, 어떡해.
어,
찌질하시다.
대박. 찌질하시다. <laughs> 헐, 대박 찌질.
어떡해.
뭐 잃었어요?
네?
뭐 잃었어요?
아, 이런 건 없는데.
인벤 세이브, 인벤 세이브.
아, 맞다. 인벤 세이브 저기.
그냥, 아, 뭐야.
몇 분 썼어요?
그냥
시간 몇 분?
한 3분 쓰셨나?
어, 아니야.
아,
한 5분 정도.
괜찮아요, 뭐. 그 정도쯤이야.
괜찮아요. 근데 아까 지옥 갈 때 삼성님 일꾼이 있어서 되게 조심스레.
그냥 블레이즈, 근데 블레이즈 막대가 많이 필요한가?
블레이즈 막대는 양족이
블레이즈
예.
할 때 필요하고, 힘
네네.
포션 만들 때
포션 나약한 포션. 아, 힘 포션.
힘 포션이 얼마지?
힘 포션이 650원.
650원밖에 안 해. 차라리 신속 포션 하는 게 낫겠다.
설탕 신속이 훨씬 이득이에요. 힘 포션 할 바에 신속.
차라리 그럼 블레이즈 그거 부셔버리죠.
그리고 힘 포션 할 바에 차라리 양조기를 더 많이 만들어서 한 번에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네네, 맞아요.
블레이즈 그거 소환, 그거 버려버리면 안 됐나? 아, 죽여버리면?
그럴까 생각했는데,
근데 우리는 그리고, 뭐야, 돼지 농사는 따로 다른 동물 꼭 농사 해야 되나? 우리 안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예.
돼지는 굳이, 돼지는 잘 모르겠네요.
해야 되나?
돼지?
다른 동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소, 닭. 소? 소가 한 마리면 우유를 짜기 편한데.
통화 잠시만요. 여보세요?
예, 예, 예.
네, 왜, 무슨 일이시죠?
제가 지금 집을 팔라 그러는데, 사실 마음 있으시죠?
네네네네네네. 당연하죠. 얼마 정도에 파실 거예요?
제가 가격을 몰라서 우선 양띵님이랑 미소님이랑 같이 해갖고 한번 둘 중에 가장 높은 금액을 부르시는 분께.
네네. 양띵님한테도 사신다죠? 네네. 네네. 아, 아니야. 나 땅 사기 좀 귀찮아요, 근데.
아, 싫으세요?
그 양띵님한테 비싸게 팔아버려요. 제가 돈 비싸게 불렀다고 하고 거짓말치고 그냥 양띵님한테 더 비싸게 팔아버려요.
네. 한 얼마쯤?
저 20만원 불렀다고 구락 가세요.
얼마쯤?
20만원.
20?
예.
예, 예, 예.
아시겠죠?
아, 근데 이게 저희 집에 땅 문서가 있거든요?
네, 아, 경매로 해야 되죠, 어차피. 네네. 네네네.
이것까지 합쳐서 할 건데.
땅 문서요. 뭔 소리예요, 그게?
저희가, 아니, 땅을 살 마음이 없는데, 이게 땅이 생겨버리면 세금을 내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땅까지 포함해서 팔라고요.
뭔 소리예요, 그게? 아, 땅도 같이 파는 거예요, 그거 알고 보니까?
아, 네.
아, 눈꽃님 땅도?
네, 땅 두 개 있는데?
어, 그럼 얼마쯤에 사야 되지? 아, 근데,
집이 한 20만 원 하고, 땅이 10만 원씩이니까. 40?
모르겠다. 전 좀 모르겠어요. 땅을 제가 그냥, 일금분들이랑 방금 그거 낙찰이 실패해가지고 차라리, 그냥 우리 오늘 땅을 많이 사자라고 그렇게 했거든요?
네. 네. 땅 두 개 포함된 가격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네, 생각해 볼게요. 일단 양띵님한테 먼저 전화 한번 해보세요.
네.
냉. 오, 나 빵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아니, 그거, 케이크?
빵이요?
케이크, 케이크.
아, 케이크. 모래가 한 하나, 둘, 셋, 넷, 여덟 세트, 아홉 세트.
8세트면 일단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럼 갈게요.
나무, 그럼 나무 캐오세요, 나무.
나무요? 아, 있는 게 철 5개가 있는데 철을 쓰기 좀 그러니까.
철 쓰셔도 되는데?
아, 그래요?
네네네. 자, 화약이요?
화약으로 뭐 하더라?
그거 투척용,
화약이 안 되나? 안 되나? 아, 맞다.
아, 투척용 맞아. 근데
투척용으로 만들어요.
근데 그건, 네, 쓸 일이 없네요.
투척용은 안 팔리지 않나?
나무 캐 할게요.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셋.
와, 손가락 부러지겠다, 이거. 케이크 만들다가.
<laughs> 나무가 4세트 정도 캐가면 되나요?
네네네.
5세트?
일단 그 정도. 아무렇게나 철도끼 다 쓸 때까지.
네, 오케이, 오케이. 15분 정도 남았는데 다 쓸 것 같아요. 아, 거미. 거미?
거미도 무조건 잡으면 좋죠.
거미눈, 거미눈.
아, 나 진짜 손가락. 나 대신 케이크 만들 사람 손.
네.
아무도 없네.
네.
방금 야생화 와버렸네.
다이아 많이, 철금 무조건 많이 캐오셔야 돼요. 아시죠? 철금이 꿀입니다.
파이팅.
석탄도 캐오시면 좋고요.
네.
석탄 많이 필요합니다. 모래 구워야 되니까요. 아, 이거 흔히 보이던 그 거미도 없네. 안 보이네. 또 필요하니까 안 보여.
또 새로운 직업 생기면 좋을 만한 게 있을라나?
새로운 언어가요?
직업 같은 거 또 생길라나?
직업은 뭐 딱히.
딱히 생길 만한 게 없을 것 같죠, 이제.
네. 포션도 있겠다. 대장장이도 있고. 딱히 없을 것 같은데. 저분도 시간 날리셨구나.
아니, 저런 사람들은 오히려 거론대일 수도 있어요. 지옥.
아, 이미 털어서?
그냥 가다가 죽은 거겠죠?